안녕! 우리는 우송정보대학교 뷰티 디자인학부 십구 학번 헤어전공 정다은,
십구 학번 메이크업 전공 이자영,
이십 학번 피부전공 김슬이라고 해.
만나서 반가워!
그래서 반가워.
우리가 학교를 다니면서 좋았던 점이 너무 많아가지고 우리 학과를 좀 소개해주려고 우리가 왔어.
너희들이 궁금해할 만한 질문들을 몇 개 뽑아봤어.
우리 같이 얘기해볼까?
수업은 실습 칠십 퍼센트, 이론 삼십 퍼센트로 실습 위주로 수업을 하고 있어.
어, 첫 번째 우리 헤어 전공 같은 경우에는 어, 세 반으로 나뉘는데, 첫 번째 반은 준호 헤어 반, 두 번째는 일반 반, 그리고 세 번째는 글로벌 반인데, 준호 헤어 반은 준호 헤어로 직접 실습을 나가는 거고, 그리고 일반 반에 같은 경우에는 자신이 원하는 매장이나 아니면 교수님이 추천해 주시는 곳으로 어, 발령을 받으면 이제 가는 거야. 어, 글로벌 반은 우리가 진짜 특별한데 호주랑 영국 그리고 그 두 개가 국가 자격기관과 연결이 되어 있어서 어, 우리가 직접 한국에서나 아니면 영국을 가서 자격증을 딸 수 있는 거야. 이게 국가 자격증이라 진짜 엄청 특별한 거거든. 이 자격증 반에 대해서는 어, 다음 질문에서 자세하게 다시 말해줄게. 우리는 마네킹에 먼저 실습을 하거든. 일 학기 때는 마네킹에 먼저 실습을 하고, 그 다음에 이 학기 때는 모델을 데려와서 실습을 엄청 많이 한단 말이야.
응.
그리고 일 학년 이 학기 때 모델을 많이 데려와서 섭외해서 실습을 하잖아? 그 중에 나는 제일 재밌었던 게 컬러 시간.
아,
그리고 뿌영 이거 보이지? 이런 거를 미용실 가서 안 해도 되고 친구들이 직접 해주니까 진짜 좋아.
어, 어. 음, 어, 돈도 아끼고. 어, 어.
어, 왜 돈도 아끼고 진짜 얼마나 좋은지 모른다고.
<laughs> 맞아.
어, 이렇게 뿌영 해주고, 뿌영도 해주고, 이제 탈색이나 파마도 해줘. 뒤에 보이면은, 뒤에 보면은 우리 기구들 보이지?
음,
이 기구들로 염색을 하거나 아니면 탈색, 그리고 파마까지 다 할 수 있거든.
어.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기구도 많고 뒤에 어, 방 저기 가보면은 염색약도 엄청 많아. 그래서 우리는 실습을 되게 편하게 했던 걸로 기억을 해. 그래서 엄청 좋았어.
음, 피부는?
피부 전공 같은 경우에는 상으로 실습을 하고 있는데 일 학년 때는 기초와 심화 과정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 간호학원도 같이 다니고 있어.
음,
그리고 이 학년 때는 응용과 실무 과정으로 진행하고 있고 이 학기 때는 현장 실습을 나가고 있어.
음,
나는 아직 비록 일 학년이지만 수업 느낌을 말하자면 엄청 수업이 재밌어. 교수님도 재미있고
맞지?
음,
진짜.
교수님도 재미있고 아, 진짜 너무 재밌어.
교수님이 진짜 최고야.
너무 재미있어.
맞아, 맞아. <laughs>
그리고 동작이 헷갈려서 많이 틀리고 이러는데 나중에 하다 보면 동작이 자연스러워지고 하면 진짜 뿌듯함과 성취감이 엄청나.
음, 맞아. 진짜 그렇겠다.
음,
맞아, 맞아.
그리고 자격증 같은 경우에는 많은 자격증을 딸 수 있는데 간호조무사 국가 자격증이랑 병원 서비스 코디네이터 자격증, 씨에스 강사 자격증, 씨에스 마스터 자격증 등 총 네 가지 이상의 자격증 등을 딸 수 있어. 간호조무사 국가 자격증 경우에는 학원을 가게 되는데 이론을 칠백사십 시간, 그리고 실습을 칠백팔십 시간으로 총 한 일 년 동안 이수를 한 후에 국가 자격 시험을 보고 나서 취득을 할 수가 있어.
음.
음, 좋다.
또한 졸업을 하면 미용사 면허증도 취득할 수 있어.
아, 그리고 면허증은 우리 학과가 나오면 세 전공 모두 취득 가능해.
음, 맞아, 맞아.
음, 메이크업과는 반이 컨설턴트 반과 메이크업 양성반으로 나누게 되는데, 컨설턴트 반은 메이크업 브랜드 취업을 목적으로 메이크업뿐만 아니라 서비스 교육을 강조하고, 메이크업 양성반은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기 위해서 다양한 메이크업과 특수 분장, 헤어스타일링, 뭐 아트 메이크업 뭐 이런 거? 어. <laughs> 이런 것까지 수업을 해. 자격증은 학교에서 취득할 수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고 와도 돼. 졸업할 땐 적어도 두 가지 이상 자격, 자격증을 취득할 수가 있어.
역시 학교를 다니면서 자격증 딸 수 있는 게 진짜 쉬운 일이 아니다, 진짜.
응, 응, 그치. 방학 때 하니까, 응.
원래는 어, 자격증은 거의 대부분 학원에서 학원에서 따니까 학교에서는 못 딴다고 생각했는데 우리 학교는 여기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자격증 딸 수 있고 여기도 딸 수 있고 진짜 좋은 것 같다.
응, 응. 맞아.
헤어의 경우에는 어, 아이디 헤어, 제이드 헤어,
준호헤어, 그리고 살롱드라인느, 원스헤어, 그리고 쓰리엠 스토리 헤어살롱, 라뷰티코아, 그리고.
루나 헤어까지 엄청 많은 곳들이 있거든.
음,
그 중에 이제 준호 헤어반은 준호반으로 아까 말했듯이, 그리고 일반 반은 아까 나머지 나 엄청 다 엄청 다양해. 진짜 엄청 다양하게 가기 때문에 어, 어디 간다고 이게 확정 지을 수는 없을 것 같아. 학생들 성장에 도움이 된다고 확인된 업체들만 상용 협약을 하거든. 학기제 현장 실습 기간 동안에 우리는 백 퍼센트 월급을 받아.
아, 그게 진짜 좋지.
음,
그 이유는 우리가 현장 실습 기간 동안에 근무 기간이라고 인정을 받거든.
음,
이게 얼마나 좋은 거냐면 다른 학교들은 현장 실습을 나가.
음.
그게 한 한 달 정도 나가는 걸 알고, 알고 있거든. 한 달 동안 나가면 아, 우리보다는 적게 받는 거지. 실습이니까 한 달 동안. 근데 우리는 일 년을 계약으로 하고 이제 안 나가고 열심히 일을 배우겠다 하면서 이제 어, 일 년 계약하고 이제 좀 월급을 받는 거야.
아,
원래, 원래 나가 있는 인턴들처럼. 그러니까 돈도 더 많이 받고 일도 배우고 훨씬 좋은 거지.
음.
피부 같은 경우에는 피부과나 성형외과, 피부 전문 한의원, 아니면 전문 피부관리실, 아니면 이제 학원 강사로도 많이 취업을 하는데 거진 교수님이 취업을 자기가 가고 싶은 대로 도와주기 때문에 취업 같은 경우에는 걱정하지 않아도 돼.
아, 진짜 맞아.
하지만 자기가 취업이 말고 공부를 더 하고 싶다 하면 편입을 해서 공부를 더 하는 경우도 있어. 아니면 대학원까지 가서 교수 준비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컨설턴트 반은 맥, 바비 브라운, 에스티로더, 조말론, 톰포드, 크리스찬 디올 등 여러 가지 브랜드의 현장 실습을 거쳐 취업을 하게 돼. 그리고 메이크업 양성반은 아- 메이크업 아티스트를 목적으로 메이크업샵, 웨딩샵, 공연, 분장팀, 영화, 방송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을 하게 돼.
엄청 많이 활동하게 되겠다.
응, 응.
음, 진짜 좋다. 얘들아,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지?
여기는 바로 피부 실습실이야. 많이 이쁘지 않아?
아, 음,
응. 여기 보면은 어, 우리가 저번에 찍어놨던 실습실 사진인데 어때?
음, 어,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
진짜 너무 이뻐.
응.
일단 우리 학교의 세 전공의 공통 장점은 백 퍼센트 취업이 가능하다는 게 장점 같아.
맞지?
음, 맞아, 맞아.
진짜 다 취업할 수 있어.
음,
진짜로. 자신이 원하는 곳에도 갈 수 있고, 진짜 대기업에 갈 수도 있고, 진짜 이거 하나는 최고인 것 같아.
맞아. 응. 맞아. 그중에서 우리 피부 전공의 장점이라고 하면 일단 간호조무사 반을 운영하고 있고, 일단 이 학년 아까 말했다시피 자격증을 많이 따기 때문에 취업 진로가, 취업 진로 확보가 용이하다는 게 장점이야.
음, 음.
그리고 대형 에스피에이 프랜차이즈 취업이나 병의원 취업 등을 할 수 있어서 폭도 많이 넓고 깊게 팔 수 있고, 또 수업 같은 경우에도 수업이 많이 재미있고 교수님들도 친절하시고 우리한테 거진 맞춰주는 수업을 해주셔서 어, 뭐 어렵지도 않고 정말 가족 같은 분위기에서 <laughs> 수업을 할 수 있는 것 같아.
어,
맞아. 근데 교수님은 진짜 좋으셔.
음,
맞아.
우리 영상 찍을 때도 홍보 진짜 많이 해주시고, 우리 엄청 도와주셨잖아.
응.
그러니까 그만큼 교수님은 우리를 진짜 진심으로 아껴주시고
아, 그냥 진짜
맞아.
사랑해주시는 것 같아.
엄마야, 엄마.
사랑해주시는, 맞아.
진짜
엄마.
음,
엄마라고
엄마 같은,
맞아,
불러도 돼.
어, 진짜.
엄마 아빠야, 진짜. 어.
<laughs> 진짜 엄청 유쾌하시고 호탕하시잖아, 진짜.
음, 음,
맞아, 맞아.
모든 교수님들이 다 진짜 너무 좋으신 것 같아. 맞아.
음, 맞아.
어, 메이크업 같은 경우에는 어때?
우리는 일단 브랜드 코스 운영이라고 생각하고 있어. 왜냐면 어, 엘브이엠에이치 본사와 엘카코리아 본사가 협력하여 교육과정을 개발하고 진행하고 있으며 현장 실습까지 운영하고 있다고 생각해. 엥? 생각해? 운영, 운영하고 있어. 음, 또한 국내에서 유일하게 맥 매장을 학교 강의실에 동일하게 설치해 뒀어. 그래서 교육을 하고 있고 또한 현장에서 활동하고 계시는 이제 강사들이 오셔가지고 이제 직접 강의를 하셔. 그래서 실제 공연에서 봤던 공연 메이크업 막 이런 것들을 이제 우리가 실습하고 이제 보는 거지.
음. 음.
음,
음.
너네 실습실 진짜 예쁘더라.
어?
맞아.
맥, 맥 딱,
실습실 진짜 예뻐.
아, 맞아, 맞아, 맞아.
딱 하나 있고.
어.
우리 이따가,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아,
혜원은 어때?
일단 우리는 국내 유일하게 영국과 호주 국가 자격 과정을 유치하고 있어. 어, 국내 유일하게 우리 학교만.
어, 어,
연계를 위한 전개 조건은 영국과 호주 그리고 자격 과정을 운영하시는 교수님들이 우리 학교에 오셔가지고 이제 우리가 어떤 걸 배우고 있는지 우리 수업을 다 전체 체크를 해주신단 말이지. 두 개 나라의 국가 자격 과정과 우리는 이미 연계가 다 완료돼 있었기 때문에 우리 그래서 호주 자격증이나 영국 자격증 이걸 우리 학교에서 딸 수 있는 거야.
아, 음.
<laughs> 영국 자격증의 경우 일 년 중에 반은 국내에서 배우고 반은 영국에 직접 나가서 어, 자격 과정을 배우는 거야. 그리고 호주 반 같은, 호주 자격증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구십 퍼센트는 국내에서 진행을 하는데 나머지 십 퍼센트는 이제 호주 자격 관련하여서 한국과 차이나는 법이나 뭐 위생, 행정 이런 것들을 배우는 거야. 나머지 십 퍼센트는.
아,
어, 그리고 호주 교수님들이 수-, 직접 우리한테 오시거든. 한국에 직접 오셔서 네, 수업을 진행해 주시는 거야. 그러면은 이제 우리는 국내에서 호주 국가 자격증을 딸 수 있는 거지.
어, 진짜
음.
음.
좋은 기회인 것 같아, 이거는.
어, 그리고 나도 지금,
아무나 못 따고 진짜.
맞아, 너 했잖아.
어. 전문가에서 어, 어.
그리고 나도 지금 호주 국가 자격증을 하고 있거든.
진짜?
음. 하고 있는데, 어, 원래 호주나 영국, 다른 나라 자격증 따려면은 그 나라에도 직접 가야 되고, 그 나라에 생활하면서 돈이 엄청 많이 들 거 아니야.
응. 맞아.
진짜 몇 천, 뭐 엄청 많이 들 텐데, 지금 호주 국가 자격증 같은 경우에는 한국에 딸 수 있다는 진짜 큰 장점이 있고, 가격도 좀 우리 학교가 지원을 진짜 많이 해줬어.
음, 어, 맞아, 맞아. 음.
이번에 처음 실행을 하는 거라 우리 학교에서 우리한테 지원을 진짜 많이 해주셔가지고 한 백이십만 원?
음,
음.
응.
진짜 싸게 했다.
진짜 몇 천 할 거를 우리는 백이십만 원에 국가 자격증 딸 수 있는 거지.
음.
그것도 한국에서. 진짜 좋은 기회인 것 같아, 이거는.
맞아. 헤어도 그렇고 메이크업도 호주 국가 자격증이 있더라고.
응. 음, 맞아, 맞아.
음. 그래서 지금 애들 막 호주 막 유학 갔다 오고 막 지금 다 하더라고.
두 번째는 엄청 좋은 실습실. 아까, 어,
맞아. 어,
진짜.
아까 있었던 게 우리 헤어 실습실이었잖아.
음, 어,
그게 우리 전공 실습실 중에 아마 제일 큰 거 아닌가?
어, 맞아. 제일 커.
맞아, 맞아. 음. 그냥 미용실이지.
사실 제대로 안 보였겠지만 일단 뒤에만 봐도 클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않았어?
어, 맞아.
어, 뒤에 보면은 샴푸도 진짜 많았고 그 안에 보면은 헤어 기구들, 그리고 안에 들어가면은 뭐 염색약? 뭐 그런 게 진짜 많아가지고 우리가 실습하는 데는 전혀 힘든 게 어려움이 진짜 하나도 없었어.
음, 맞아.
실습하면서 되게 편했거든. 세 번째는 우리 학교가 이십일 년간 어마무시한 선배님들의 인프라 구축. 어느 매장을 가도 어느 샵에 가도 우리 우송정보대학교 뷰티 디자인 학부 한 분씩 꼭 계신다는,
맞아. 음, 음, 맞아.
그만큼 우리 학교가 추억도 잘 보내고 우리 선배님들이 그만큼 열심히 노력해서 가신 거니까 음, 그만큼 우리도 열심히 노력해서 갈 수 있다고 생각해.
음, 음, 맞아. 나도, 나도 또 할 말 있어, 얘들아.
어.
어. 어, 나도 자랑거리가 하나 있어.
어?
음. 둔산동 갤러리아 백화점에 이제 맥 매장 거기에 우리 학과 선배님들 많이 계셔. 음.
네.
어, 진짜.
진짜.
야, 꿈의 직장 아니야?
음, 맞아. <laughs> 맞아. 넌 있어?
아, 난 아직 일 학년이라.
나 또 어, <laughs> 배웠네, 이거 해요.
어, 또 있어?
네, 그리고 네 번째는 준호 헤어반을 예를 들면은 준호 헤어반에 들어온다 하면은 이제 취업이 입학과 동시에 취업이 보장되어 있는 거야.
음, 어,
왜냐면은 준호 반으로 간다고 얘기를 한 거니까 면접을 보거든.
음,
우린 처음에 면접을 보고 들어오면은 준호 과정을 배울 거 아니야.
음, 음.
준호만의 방식으로 커트, 뭐 스타일링, 뭐 염색, 파마 이런 거 다 배우면서 준호 방식을 배우니까 이제 준호로 무조건 취업을 나갈 수 있는 거지. 그 취업 걱정은 절대 안 해도 되고, 네, 타 학교에 비해서 우리는 약간 졸업 날짜를 기준으로 약 일 년 정도 디자이너 승급이 더 빨라.
맞아.
음, 진짜 되게 좋은 거다.
음.
진짜 좋지.
디자이너.
왜냐면 우리는 우리 학교에서 이미 다른 데는 모르겠지만 우리 학교는 이미 준호를 배우고 있으니까 그만큼에 대한 어, 혜택을 주는 거지.
와, 근데 일 년 빠르면 진짜 뭐 거의, 음, 답 나왔어.
어, 맞아, 진짜. 응.
음.
다 나왔어?
<laughs> 어, 답 나왔어. 학교 와야 돼, 여기.
어, 여기
다녀야 돼.
어, 무조건.
와야 돼. 맞아, 여기 와야 돼.
어, 맞아.
다섯 번째는 우리 와주시는 교수님들이 거의 다 백 퍼센트 산업체 대표님이시거나 원장님이시잖아.
음. 어, 원장님. 음, 음.
그래서 어, 우리는 그 산업체에 대한 이해도도 높아지고 현장에 대한 얘기도 조언 진짜 많이 들을 수 있어서 난 그게 진짜 큰 장점이라고 생각해.
음,
우리, 우리 과는. 응.
맞아.
우리가 준비한 다음 질문은 어, 학생들도 이제 입학생들도 궁금해할 만한 질문인 것 같아서 이제 학생들 우리가 데려왔거든.
음, 맞아, 맞아.
같이 만나러 가볼까?
섭외했지. 음. 가볼까? 고!